네, 세 번째로 1-3강에서 근로자의 권리가 침해받았을 때 어떤 경우로 침해를 받는지, 그리고 근로자의 권리는 뭐가 있었는지, 그리고 근로자의 권리가 침해받았을 때 어디에다가 도움을 요청하는지를 이제 우리가 정리를 했었죠. 자, 1-3강에서 근로자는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이렇게 제목을 정리하면서 정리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임금을 받고 월급을 받고 노동을 제공하는 그 모든 사람을 우리는 근로자라고 부르고, 그 근로자가 노동력을 제공해야 되는 대상, 즉 이 근로자를 뽑은 사람, 고용주를 사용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사용자한테 노동을 제공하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그 모든 사람을 다 싸잡아서 근로자라고 한다. 자, 이 근로자한테는 권리가 있는데, 근로의 권리는 내가 일할 수 있는 능력과 생각, 일할 수 있는 생각, 그 다음에 일할 수 있는 기회, 그 다음에 일을 하면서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권리를 근로의 권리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근로자로서 일하고 있는데 인권 침해를 당할 수가 있는 그 시기가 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동자 한 사람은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인권 침해를 당했을 경우에 침해를 당한 사람들끼리 하나로 뭉쳐서 또는 그들의 어떤 개선사항이나 요구사항, 인권 침해까지는 아니더라도 요구사항 같은 것들을 타협을 하려면 노동자 한 사람은 굉장히 힘이 약하기 때문에 같은 노동자들끼리 하나로 뭉치는데, 하나로 뭉치는 것을 우리는 노동조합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을 결성해서 고용주인 사용자와 교섭할 수 있도록 법으로 보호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노동 3권이라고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노동조합을 결성해서 하나로 뭉칠 수 있는 단결권. 자, 그리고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사용자와 협상할 수 있는 단체 교섭권. 근데 단체 교섭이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실패를 할 경우에는 투쟁할 수 있는 의지, 단체 행동권, 요 세 가지가 노동 3권으로 우리가 정리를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노동 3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즉 법으로 보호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침해 사례가 예전보다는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있다고 해요. 자, 노동권 침해 사례를 6가지를 우리가 간추려서 정리를 했었는데, 자, 우리나라 헌법은 근로자도 우리나라 국민이기 때문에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로자의 권리를 규정하고 보호하고 있지만 침해하는 사례가 종종 발생한다. 저 월급을 제때 받지 못하거나 또는 월급을 받았는데 최저임금 미만으로 받는 것, 만 30원 미만으로 시간당 계산을 하는 것, 그 다음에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는다든지 또는 일일 8시간, 일일 40시간을 초과하여 일을 하면 반드시 초과 근무수당을 지급하게 되어 있는데 근무수당을 지급하지 않는 일, 그리고 휴식 시간을 주지 않는 것. 자, 이런 것들을 노동권 침해에 해당이 되고, 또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하는 것을 부당해고. 자, 그 다음에 그 노동자와 노동조합과 사용자가 교섭하는 것, 이런 것들을 보호받는 걸 노동 3권이라고 했는데, 이 노동 3권을 다 무시하는 행위, 이것을 부당 노동행위라고 부릅니다. 사용자와 교섭하는 것, 그 다음에 노동조합 자체를 만드는 것들을 이제 거부하는 거죠. 이것을 부당 노동행위라고 부른다. 자, 그래서 위와 같이 부당해고와 부당노동행위 이외에 노동권 침해를 당했을 때, 즉 근로자가 침해를 당했을 때에 구제를 요청하는 기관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고용노동부에 신고를 하면 됩니다. 고용노동부에 신고해서 지금 뭐 초과근무를 했는데 초과근무 수당을 못 받았다, 또는 임금을 제대로 지급받지를 못했다, 그리고 또 위에 그 침해 사례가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를 못했다, 이러한 것들, 휴식 시간을 주지 못했다, 이러한 것들을 고용노동부에 신고하고 해결이 안 됐을 경우에 이제 법원에다가 이제 고소장을 제출하고, 자, 그리고 진한 글씨로 되어 있는 이런 부당해고라든지 부당노동행위, 즉 뉴스에 나올 법한 큼지막한 노동권 침해 사례가 일어나게 됐을 때 각 지방에 있는 노동위원회에다가 먼저 도움을 요청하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될 경우에 서울에 있는 중앙노동위원회, 그리고 해결이 안 될 경우에 마지막으로 이제 법원에 고소장을 제출하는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면은 1-3강 근로자의 권리, 그리고 그것이 침해당했을 때 어떻게 구제를 요청하는지를 저랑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봤고, 자, 23페이지. 우리 헌법은 근로자의 권리와 이익 향상을 위해서 근로의 권리를 보장을 하고 있죠. 임금을 제때 받지 못하는 것은 노동권 침해 사례에 해당이 되죠. 부당해고를 당한 경우 노동위원회에 구제를 요청할 수 있고, 노동위원회의 결정에 불복할 경우 법원에 고소장을 제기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 1-3강 내용에 대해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러니까 사회는 그 출제할 내용들이 딱딱딱 정해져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 진한 글씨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내용 정리를 해주시고, 이 복습의 목적은 한 번 더 이해를 다시 한번 덧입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설명을 들으면서 요약 정리된 거를 다시 한번 눈으로라도 한 번 더 이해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벼락치기 암기를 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겁니다.